正手拉下 旋球， 我认为是一项 自己主动发力的技术。
커트공에 대한 드라이브는 힘을 주도적으로 투입해야 하는 기술입니다.
所以，当 自己主动 发力之前， 我们一定要把自己的准备动作做好，重 心 放在膝盖上，双手抱住。
커트공에 대한 드라이브는 힘을 주도적으로 투입해야 하는 기술입니다. 준비 동작에서 몸 중심이 무릎 위에 놓이며 양팔은 자연스럽게 앞으로 모아줍니다.
首先，在拉球之前，第一点还 是判断，当对 方搓球的时候，搓 过来的下旋球， 我们一 定要在他 触球的时候观察他的板型，这样我 们 可以更迅速的去捕捉到 对方到 底搓的是长短 高低， 或者是偏 左偏右。
그 다음 상대방 커트공 구질을 판단해야 합니다. 상대가 커트할 때의 라켓각과 스윙 방향 그리고 임팩트 강도를 보면서 공의 회전량, 길이, 코스 등에 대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상대 커트공 구질 판단에 끝난 후에는 거기에 맞는 스윙을 가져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当球来 了以后，我 们还是要迅速的蓄力， 蓄力， 右脚、右胯、右腿向下踩，一定 右胯要收 到一个很大的 幅度，要把重心压 在右边，放在膝盖上，右边的前 脚掌蹬 地，右 胯引到 最大的幅度， 这是腿底下的动 作。
공이 네트를 넘어오는 순간에 맞춰서 스윙자는 몸무게를 오른발과 골반에 실어주면서 힘을 축적합니다. 오른다리는 지면을 누르면서 지면 반력을 이용할 준비를 해야 하며 동시에 오른쪽 골반은 몸 뒤쪽 방향으로 후퇴 회전을 시킵니다. 백스윙을 완료했을 시 몸 중심은 오른다리 무릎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오른발 앞쪽에 몸무게가 실리도록 하며 이때 오른쪽 골반은 최대치로 뒤로 벌어집니다.
手上的动作 一定要把 球拍引 到台面稍微 往 下的位置，这样的话才有 利于往斜上方发力。
이때 라켓은 테이블보다 조금 낮은 위치 몸 뒤로 가게 되는데 이는 몸 앞 위쪽으로 상향 스윙을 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이렇게 백스윙이 끝나면서 힘의 축적이 완료됩니다. 그 다음 골반을 다시 강력하게 앞쪽으로 튕겨주면서 팔은 동시에 앞쪽 그리고 위쪽으로 스윙을 하면서 공을 타격합니다.
一 定要引 到右后 方，然 后再往 左上方发力。
시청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추천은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